이번에는 단국대 수시 주제였던 커뮤니케이션 디자인과 주제였거든요. 그 주제로 나왔던 노끈이랑 선풍기를 이용해서 개체 묘사를 해봤고요. 선풍기가 노끈이 살짝 매달려 있어가지고 바람에 날리는 거, 선풍기에 날리는 노끈을 그려봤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타원이 엄청 많은 소재잖아요, 선풍기가. 그래서 타원을 굉장히 잘 맞춰주는 게 좋겠고, 선풍기가 납작한 게 아니라 좀 볼록하게 있기 때문에 중심선을 위쪽으로 맞춰주는 게 좀 포인트일 것 같아요. 보면은 타원 그릴 때 종이를 굉장히 많이 돌리는데, 종이를 돌리는 거는 나쁜 습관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거거든요. 종이를 안 돌리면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몸을 돌릴 수는 없으니까 종이 돌리는 습관을 잘 가지셨으면 좋겠고, 이제 선풍기 살들 그려주고 그 다음에 날개 그려주면서 몸통까지 그려줍니다. 이렇게 날리는 걸 그릴 때가 있잖아요, 선요소를. 근데 선요소를 그릴 때는 천천히 그리면은 선이 천천히 날아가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진짜로 이거는. 그래서 그냥 휘리릭 하면서 빠르게 그려줘야지 얘가 좀 역동적인 라인이 나와요. 그런 연습을 좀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색깔은 라이트 레드에 옐로우랑 화이트 섞어서 썼어요. 그래서 선풍기 날개를 칠을 해주고 있고요. 이 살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뒤쪽을 너무 잡게 되면은 앞쪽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 생겨서 앞쪽에 있는 애들을 잡고 뒤를 풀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우선은 밝은 색을 가지고 칠을 해줬고요. 이렇게 잔상 느낌, 살짝 돌아가는 느낌을 줬습니다. 살들 칠해주는데 우선은 저것도 덩어리가 잡혀야 되기 때문에 밑에 쪽을 우선은 중심으로 어둠을 잡아줬고요. 밑칠을 우선 다 해주고 있어요. 이게 아무래도 쇠질감이다 보니까 화이트도 남겨주고 외곽 좀 밝혀주면서 해주고 있습니다. 우선은 예쁜 색깔이 나올 수 있도록 전체적으로 물로 조절을 해가면서 칠을 해주고 있고, 브라운 레드 섞어서 아까 쓰던 색에 어둠을 맞춰서 그려주고 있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뒤쪽은 빼고 앞쪽을 잡을 거예요.
그리고 선풍기 그림자도 생기겠죠? 머리 부분에. 살 그림자는 일부러 안 그렸어요. 너무 정신이 없을 것 같아서. 없어도 충분히 많기 때문에. 이렇게 물결이라 해야 되나? 왼쪽에 저 자료 보시면 보이시죠? 오히려 저렇게 그릴 게 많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어둠을 지금 더 찍어주고 있는 상황이고, 하면서 뭐 나중에 정리할 필요 없게끔 깔끔하게 선을 그어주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평소에도 좀 깔끔하게 그리는 연습을, 외곽 정리를 하지 않아도 돼야 되거든요, 사실. 생블랙 들어갑니다. 생블랙은 어, 얇은 거에도 찍어줘도 되거든요. 그래서 얇은 거에도 생블랙을 찍어주고, 그리고 몸통이랑 머리 부분에 생블랙 결 맞춰서 해준 다음에 흔들기로 이제 쇠 질감 묘사를 해주고 있어요. 저런 거 하나만으로도 다 질감 묘사가 돼서 너무 힘들지 않게 그릴 수 있었고, 뒤에 줄 있죠? 줄도 칠해줍니다. 우선은 다 완성하는 것도 좋지만 칠을 다 해야 돼요. 사실 저는 입시는 굉장히 빨리 하는 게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남들보다 내 시간을 더 많이 벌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내 시간을 버는 게 중요하니까 우선 남들보다 먼저 빨리 해야 되고, 시간이 남았을 때 뭘 해야 되는지 확실하게 알아야 되고, 그리고 빨리 하려면 우선 마음을 좀 조급하게 가져야겠죠. 색연필로 결들 더 그려주고, 외곽 정리, 밝은 부분은 물감을 꾸덕하게 써도 사실 외곽을 털었으면 정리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밝은 부분은 색연필로 살짝씩 정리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살들도 다 정리를 해주고, 레터링이 있어요 저기. 근데 레터링 너무 작더라고요 저렇게. 그래서 색연필을 이용해서 해줬는데 레터링은 진짜 중요하거든요. 만약에 시험에 레터링 있는 소재가 나왔다 하면 레터링 무조건 써야 돼요. 왜냐면은 이게 완성도도 한 단계 높아질 뿐더러 어떻게 보면 성실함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게 아닐까. 그리고 글씨체 꼭 맞추시고, 글씨체를 안 맞춰서 쓰는 거는 사실 쓰는 의미가 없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꼭 맞춰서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트 찍어줍니다. 저런 선들이 연결될 때는 화이트도 살짝씩 연결해주는 것도 좋거든요. 뭐 떨어뜨려야 할 부분 같은 곳에 화이트로 딱 밝고 어둠을 정리해줘서 딱 떼어질 수 있게끔 해주고, 완전 생화이트 발라서 몸통도 칠을 해줍니다. 저렇게 결 그리는 거 있잖아요. 저거는 붓이 몇 호건 상관없이 물감을 좀 꾸덕하게 해서 이 끝쪽만, 붓 끝쪽에 몇 가닥만 쓴다는 생각으로 해주시면은 잘 돼요. 물이 너무 많으면 안 돼요. 레드 발라주는데요. 브라이트 레드에 pyrrole red 섞어서 사용했습니다. 하면서 할 때 바로바로 풀어주고, 리본도 결이 있잖아요. 우선은 레드 밝은 부분을 다 칠을 해줬습니다. 레드 칠할 때는 레드에 화이트를 너무 많이 섞으면 뿌얘지거든요. 그래서 물로 살짝 풀어주는 게 오히려 더 예쁜 색이 나올 수 있고, 칠하고 나서 결을 만들어주는 것도 좋지만 갈필을 이용해서 결을 만들어주는 것도 좋겠죠. 그리고 리본 그릴 때는 두께를 그리지 마세요. 색연필로 하세요. 그냥. 필력이 좋으신 분들은 붓으로 그냥 두께를 그려도 되는데, 필력이 별로 내가 좋지 않다 하면은 그냥 색연필로 나중에 하는 게 최고입니다. 잔상을 그려줄 건데 얘가 이렇게 가는 결을 따라서 잔상을 그려줄 거예요. 얘가 휘날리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니까. 잔상은 맑은 물감으로 물 살짝 타가지고 그냥 외곽을 풀어주기만 하면 돼요. 멀리 갈수록 살짝 더 밝게 해주는 게 더 펄럭펄럭펄럭 하는 효과가 보이겠죠? 리본에도 어두운 앞뒷면이 있으니까 그 앞뒷면을 묶어줍니다. 색연필로 두께를 그려주겠죠? 붓으로 하면은 뭐 솔직히 천천히 하면 할 수 있긴 한데 효율을 따지자면은 저는 색연필이 훨씬 더 낫지 않나. 굳이 두껍게 나오지도 않고 실수할 일도 거의 없고 해가지고.
그림자를 그려주는데요. 선풍기 그림자 그린 김에 날리는 것도 그려줘야 되는데, 그거를 생각했을 때 그림자가 너무 진하면은 이상할 것 같아서 그냥 진짜 있는 듯 없는 듯 하게 칠을 해줘서 그림자가 거의 없다시피 해줬습니다. 리본 같은 경우에도 끝올이 풀리게 되면은 약간 선이 생기거든요. 그런 것도 살짝씩 추가해주면서 좀 더 날리는 느낌도 줄 수 있고 밀도도 올릴 수 있게끔 그려줬습니다. 끝.